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개정 HSK 삼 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량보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수량보어라는 건 보어니까 술어 뒤에서 꾸며주는 성분을 보어라고 저희가 하고 있고, 수량을 나타내는 보어다라고 해서 동작의 횟수나 아니면 동작이 진행된 시간을 나타내게 돼요. 그래서 횟수를 나타내는 동량보어랑 시간을 나타내는 시량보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문으로 바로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할게요. 수량보어이기 때문에 수사와 양사가 사용이 돼서 이런 식으로 이츠 만들어주시면 되고 삼个小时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봤었던 그쵸, 수사와 양사 사용해서 동양사, 시량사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는 분들은 좀 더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순서는 수사가 앞에, 양사가 뒤에, 마찬가지로 시간도 수사, 양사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주시고 그 위치는 술어를 꾸며주는 걸 보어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뒤에서, 술어 뒤에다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보도록 할게요. 我去过一次. 여기서 一次 같은 경우는 나는 가본 적 있다, 한 번 가본 적 있다 라고 해서 횟수를 나타내주고 있죠. 이런 동작의 횟수를 나타내주는 걸 동량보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저희가. 그리고 다음 예문은 我们聊了三个小时. 우리는 이야기를 했는데 얼마 동안 이야기했습니다. 세 시간 동안 이야기를 했다라는 그런 문장이 되겠죠. 그럼 시간을 나타내는 시량보어라고 부르고 있고 그 위치가 술어 뒤로 온다라고 해서 그 위치까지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잡아봤어요. 그러면 이런 이 수량보어에 동량보어와 시량보어로 나뉜다는 건 저희가 방금 예문을 통해서 봤고, 대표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쓰이, 동량보어에 쓰이는 글자, 단어가 次와 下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다가 수사만 붙여서 이츠, 이샤 라고 이렇게 외워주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길게 앞에다가 동사까지 붙여서 한꺼번에 덩어리로 외워주시면 좀 더 쉽게 저희가 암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한 번 간다 할 때는 이츠 취가 아니고 취, 이츠 해주시는 거죠. 이시아도 마찬가지예요. 이시아 같은 경우도 뭐 휴식, 휴식을 한다, 쉰다라는 뜻을 가진 시우시 사용해서 시우시, 이시아 하면 잠시 잠깐 쉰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시량보어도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런 식으로 分钟,小时 쭉 시간을 나타내는 지금 단어들이 나와 있어요. 그 순서는 어떻게 돼요? 저희 동사 놓고 수사 놓고 시량사 놓는다 라고 해서 저희가 뭐 대표적으로 봤던 게 배우다 学 사용해서 배우다 일 년 배웠습니다 하면 어떻게 해요? 学 동사 놓고 수사 一 놓고 年을 붙여서 学一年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순서는 항상 동사 놓고 그 다음에 수사 양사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 횟수는 동량사로, 시간은 시량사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시, 수량 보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방금 전에 문장이 조금 짧았어요. 저희가 단어로 이렇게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조금 더 길어지면서 목적어가 문장 속에 출현을 하면 그 목적어의 위치가 조금씩 달라져요. 목적어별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목적어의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반 목적어라고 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下雨라는 단어가 있으면 비가 내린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 비가 목적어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일반 목적어랑 그리고 수량보어가 만나면 그 위치가 술어 놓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어 놓고 꾸며주는 거죠. 그 다음 목적어가 와요. 그래서 술어, 보어, 목적어 순서대로 下了一个小时雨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래도 똑같아요. 마찬가지로 下雨를 사용해서 저희가 배열을 할 건데 이렇게 술어가 한 번 더 반복이 된다면 그대로 下雨 묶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下雨 한 다음에 술어가 반복됐기 때문에 보어는 그대로 술어 뒤에 놓아서 下雨下了一个小时了 이렇게 배열을 해주시면 되겠죠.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는 중간에 보어가 술어를 꾸며주고 그리고 술어랑 목적어를 붙여서 사용을 할 때는 술어 한번 반복해서 그쵸? 뒤에다가 보어를 붙여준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저희가 봤고 아래 지금 문장을 보시면 이번에는 목적어가 베이징이라고 해서 베이징 장소 목적어예요. 장소라든지 사람 이름을 나타내는 인명이라든지 그런 목적어들이 출현을 했을 때는 지금 보어가 앞뒤로 놓는 게 전부 다 가능해요. 그래서 조금 쉽게 외울 수 있는 걸로 외워주시면 되는데 그때 차이점은 어느 부분을 강조하냐의 차이점이에요. 의미상으로만 해석이 달라질 뿐이지 저희가 어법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둘 중에 쉬운 걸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去过两次北京. 일단 가봤어요. 두 번 베이징, 베이징을 가봤어요. 이 문장에서는 어떤 걸 강조해 주냐면 횟수를 강조해 주고 있어요. 去过两次, 내가 두 번 갔어요. 그곳에 해서 횟수를 강조해주고 있고 그리고 아래 문장 같은 경우는 去过北京两次 해서 보어가 뒤로 갔죠. 뒤로 간 경우에는 앞에 있는 장소를 강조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강조 구분만, 부분만 달라진 거지 지금 어법적으로는 둘 다 문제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两次两次 위치가 앞뒤로 갈 수 있다. 누구일 때? 장소나 인명 목적어일 때 구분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목적어가 대사가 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대사라는 건 여기에 나와 있는 您이라든지 你, 他 이런 것들을 저희가 대사라고 하고 있고, 이런 대사 목적어가 출현을 했을 때는 그 보어의 위치가 어디로 가요? 뒤로 가요. 목적어보다 뒤로 가서 앞에 술어 나왔죠. 问您 당신에게 물어볼게요. 一下 하면서 뒤로 갔어요. 그래서 잠시 좀 여쭤볼게요 할 때는 问您一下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대사 목적어일 때 보어 위치 저희가 살펴봤고, 그 다음 이합동사라고 해서 이합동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동사를 떨어뜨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 합쳐서 사용할 수도 있는 동사를 이합동사라고 부르죠. 그랬을 때 앞은 술어의 역할을 하고 뒤는 목적어의 역할을 해서 지금 보어편에서는 이합동사들이 떨어져서 굉장히 많이 출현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看病 하면 진찰을 하다, 병을 보는 거니까 진찰을 하다라는 이합동사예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뜨려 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 보어가 중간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看过两次病 해주셔야 돼요. 看病两次 해주시면 안 되는 거예요. 떨어뜨린 다음에 보어는 가운데로 넣는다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목적어에 따라서 저희가 순서들을 살펴봤어요. 그 보어가 앞으로 가는지 목적어보다 뒤로 가는지 구분을 해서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수량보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